Okay, gotta go. 이제는 갈게요. 너무 추워요. 와, 맛있겠다. 와. 아, 맛있겠다.
너 스테이크 많이 먹어?
대박 맛있다. 나의 모토는 내 그냥 있는 그대로 하자거든.
요즘 영상 중독
유튜브 중독이야? 나도야 근데.
일주일에 80만 원.
아. 감사합니다. 우와. <laughs> 진짜 웃겨.
맛있겠다.
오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맛있어.
뭐하지?
제발. 천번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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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아, 제발.
이거 이제 빠진다, 빠진다.
못 들어가겠네. 아, 설마 여기가 되진 않을 거 아니야. 설마. 안 되겠지. 그래, 될 리가 없지. 여기는 다 이미 유에나가 가져왔겠지. 어떡해, 진짜 없어. 뜨긴 뜰까? 얼마나 이러고 있어야 될까? 포기할 수 없어. 아, 안 될 것 같아.
나 13,000이다.
똑같이, 똑같이. 아이.
요즘 너무 맛있어.
우리 이제 46분 남았어. 안 되겠지? 30분 됐는데. 없구나, 없어. 나야? 내가 선. 아. 다시.
봤는데 내가 먼저
내가 공격을
하고 싶어.